반갑습니다. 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십일월 열여덟일 오전입니다. 어, 미국 시장 얘기 좀 드려보고요. 어, 우리 시장 얘기까지 좀 드려볼 텐데요. 어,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어, 텔레그램 무료방으로 입장이 바로 가능하시고요. 어, 내년도 증시 전망과 그리고 관련 섹터 관심 종목 관련돼 있는 부분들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어, 이거 올려드렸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쭉 이 관련 섹터들이나 종목들 그리고 시장의 상황, 어, 언급들을 쭉 드렸으니까, 어, 아마 꽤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좀 실질적인 도움이 좀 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드린 부분이니까, 어, 참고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어, 어제 미국 시장 일단 조정이 좀 나왔죠. 어, 조정이 좀 나왔는데 갭 하락 출발 이후에 양봉 마감하면서 만 천 포인트, 어, 지지 가능성을 일 차적으로 좀 높여놓은 모습입니다. 어, 다행스럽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겠고요. 어, 일단 뭐 안에 내용을 조금 중요한 부분들의 내용들이 몇 개 좀 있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죠. 자, 먼저 경제 지표부터 얘기를 좀 해보면요. 어제 어, 시월 주택 착공 건수가 나왔는데 일단 컨센보다 조금 더 많이 나왔습니다. 물론 전월보다는 많이 부족했는데 일단 허가 건수 같은 경우도 컨센보다는 조금 더 괜찮게 나왔는데 전월보다는 역시 약한, 어, 그런 모습이 나왔는데요. 일단 주택 착공 건수나 허가 건수 같은 것들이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현재의 주택 경기를 가장 잘 반영한다라는 부분이 일단 우선적으로 첫 번째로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게 주택이 착공이 시작된다라는 건 공사가 이제 시작된다라는 걸 의미하고요. 그렇게 되면, 어, 원자재 같은 것도 사서 들어와야 되고 이제, 이제 준비가 되어야 하고, 할 것이고요. 사람들 고용해가지고 고용도도 늘어나야 될 것이고요. 어느 정도 주택이 만들어지고 나면 그 뒤에 뭐 가전제품 같은 것도 들여놔야 될 것이고 뭐 많습니다. 가구도 들여놔야 될 것이고. 그러니까 이 주택 단순하게 착공 건수 이거 하나를 그냥 기본적으로 아 그냥, 어, 주택을 짓는구나 이걸로 끝나는 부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경기에 피-, 미치는 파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부분이 중요한 건데 일단은 컨센보다는 괜찮습니다만, 어, 계속해서 이 둔화되고 있는 추세는 지속되고 있다. 아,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같은 경우는, 어, 컨센보다 조금 더 이 낮게 나왔습니다. 물론 전월보다도 조금 낮았고요. 큰 차이는 아닙니다만, 어, 일단 둔화세가 계속 나타나는, 그러니까 실업 청구건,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조금씩 계속 늘어나야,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늘어나야 이게, 아, 이게 계속 고용이 깨져나가는구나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일단 아직은 그런 부분까지는 나오고 있지 않은 상황인 것으로 보여진다. 지난주, 어, 조금 많이 낮아져서 기대를 좀 했습니다만 연속성은 갖지 못하는 정도의 모습을 보였고요. 반면, 어, 십일월 필라델피아 연은 제조업 지수 엄청나게 안 좋게 나왔고요. 거의 쇼크 수준으로 나왔고요. 어, 신규 수주, 고용자 수, 뭐 재고지수 전부 다 안 좋았습니다. 그 다음 이제 십일월 캔자스시티 연은 지수 역시도 좋지 못했는데, 어, 뭐 그렇게 쇼크 수준까지는 아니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삼십 년물 모기지론이 전주에 칠 퍼센트를 넘어섰었다라는 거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다시 육 점 육 퍼센트대로 내려오긴 했습니다. 근데, 어, 지금 대출 신청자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금리가 워낙 높다 보니까 그런 정도의 상황이었고요. 일단은, 음, 어제 지수가 급락 출발을 하면서 좋지 않았던 초반의 모습을 보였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어, 뭐 뭐니 뭐니 해도 제임스 블라드, 어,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 어, 블라드 형님의 이 발언 때문이었는데요. 어, 진짜 이, 지난 에프오엠씨 전까지만 해도 조금 완화적인 발언들이 좀 나왔잖아요. 와, 드디어 블라드 형님조차도, 어, 비둘기적 성향의 얘기들이 좀 나오는 것 같아, 이런 상황이었는데, 어, 딱 에프오엠씨 끝나고 나가지고 돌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원래의 초강경 울트라 매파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줬습니다. 이번에도, 어, 시장의 예상을 훨씬 더 뛰어넘는 아주 굉장한 매파적 얘기가 나왔는데요. 일단 현재 통화 정책은, 정책으로는 인플레를 잡는 데는 역부족이다, 부족하다. 어, 테일러 준칙을 활용해서 이 금리를 결, 저, 계산을 해보면 대략 최소한 오 퍼센트 정도는 필요할 것이고, 최악의 경우는 칠 퍼센트 정도까지 올려야 될 수도 있어. 이건 뭐 엄청난 얘기죠. 육 퍼센트도 아니고 지금 칠 퍼센트까지 얘기가 나오는, 이게 이제 단순하게, 어, 뭐 이거 말도 안 되는 얘기 이렇게 무시하기가 어려운 것 중에 하나는, 어, 지금까지 이런 식의 말도 안 되는 시장의 생각보를 훨씬 더 초월하는 매파적 얘기들을 지금까지 한 이 년간 해왔는데 거의 대부분, 어, 블라드 총재가 얘기했던 대로 됐다라는 게 지금 어, 블라드 총재의 이 발언에 무게가 실렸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있었던 겁니다. 물론 이건 좀 너무 과도해 보이기는 하는데요. 최악의 경우라고 일단 전제를 달았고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오에서 오 점 이오 정도를 기본 베이스로 놓는다라고 일단, 어, 그런 쪽의 내용을 시사를 했습니다. 일단은요. 어, 그랬는데 인플레 두드려 잡는 데까지, 어, 일 년 정도 걸릴 것 같다. 일 년 이상 걸릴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테일러 준칙이라는 것 자체가, 음, 일단 이 미국을 중심으로 우리나라 거의 대부분 자본주의 국가들에서 사용하고 있는, 중앙은행이 사용하고 있는 금리를 결정할 때, 어, 참고하는 굉장히 중요한 자료 중에 하나입니다. 어, 기본적으로 경제 성장률 같은 경우도 실제 경제 성장률이 있고 잠재 경제 성장률이 있잖아요. 요거의 차이가 있을 거예요. 그, 그 갭. 그리고 물가 상승률도 지금 실제 물가 상승률과, 어, 목표로 하고 있는 물가 상승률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럼 그거의 갭도 있을 거 아닙니까? 지금 실제 현재 상태에서의. 그러면 요 갭들의 가중치를 부여해서 계산을 하는 거거든요. 한데 그걸로 계산을 해보니까 오에서 칠 퍼센트 정도 가야 되더라. 이게 이제 그래프 자체가 이렇게 두 개가 올라가면서 요게 오 퍼센트대, 요게 칠 퍼센트대 요렇게 지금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사 퍼센트잖아요. 예, 지금 현재 금리는 요렇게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고요. 이게 지금 요런 얘기들을 한 부분이 있는데, 일단 뭐 이론상으로 지금 나와 있는 지표상으로 요렇게 갭이 지금 나와 있어서 오에서 칠 퍼센트라고 얘기한 거고, 어, 오 퍼센트 정도, 오에서 오 점 이오 정도 현재 시장이 예상하고 있는 예상치, 어, 그게 일단 기본 시각 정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강경한 발언이 나왔을까? 카시카리 총재 같은 경우도, 어, 한 달치 씨피아이 괜찮게 나왔다고 이거 가지고, 어, 김칫국 마시면 안 돼 라는 얘기를 바로 했고요. 인플레이션이 정점을 찍고 확실하게 내려온다라는 증거 볼 때까지, 어, 한두 달 정도 더 이어지는 걸 볼 때까지, 어, 계속해서, 어, 긴축 기조는 유지를 해야 돼, 이렇게 강경한 발언들이 계속 나왔습니다. 어, 이런 얘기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건 어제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에프오엠씨 이후에 십일월 에프오엠씨 이후에 영 점 칠오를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이거 이게 안 그러더니 계속 또 요즘에 또 안 나오네요. 영 점 칠오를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이거 이렇게까지 지금 반등이 나왔단 말이죠. 제가 말씀드린 게 여기까지는 지금 조정을 줘야 된다. 다, 다우 같은 경우는 어, 삼만 이천 한 중반 정도까지는 최소한, 어, 이 정도까지는 조정을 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얘도 뭐 결국 하락을 했습니다만 거의 뭐 약보합이니까 이건 뭐 보합이라고 봐야 되겠죠. 어, 정말 견조합니다. 정말 강하게 지금 버-, 이 지수가 버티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 연준 위원들 입장에서도 다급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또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식으로 지수가 계속해서 버텨나가기 시작하면 기업 실적 계속해서 앞으로 안 좋아질 건데 지수만 계속해서 버텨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거 뭐 연준 입장에서는 계속 찍어 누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눌려줘야 되는 상황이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나스닥 같은 경우는 그런대로 괜찮게 지금 잘 맞춰서 가고 있는 상황인데 다우가 지금 너무 비정상적입니다. 그런 상황이고, 일단 차트상으로 딱 놓고 보면, 어, 잘 지금, 음, 지지 라인에서 일 차적인 지지를 지금 받는 듯한 모습입니다. 오늘 여기서 이 자리를 깨지 않고 대략, 어, 오늘 저점이요. 어, 만천 한 오십 포인트, 육십 포인트 밑으로 밀리지 않고 저점이 밀리지 않고 양봉이든 음봉이든 관계없이 한 도지 정도 흐름 만들어준다라고 한다면 이후 옆으로 길 가능성 조금 생깁니다. 어, 이제 바닥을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생깁니다. 그런 부분이 있고요. 어, 그리고 다시 이제 경제 지표 쪽으로 좀 넘어와 가지고 보면 어제, 어, 민간 기업, 이제 부동산 기업 쪽에서 임대 보고서가 하나 나왔는데요. 어, 심, 그러니까 시월 달 임대료가 전년 대비해서 한 사 점 칠 퍼센트 정도 올랐다라고 얘기를 한, 그, 발표를 했는데 이게 거의, 어, 최근 일 년 육 개월 상의 가장 느린 상승률이었답니다. 이때까지는 계속 두 자릿수 상승이 계속 매달, 매, 매달 두 자릿수씩 상승이 나왔는데 드디어 한 자릿수, 그것도 사 점 칠 퍼센트까지 오 퍼센트 미만으로 내려오는 정도의 상황. 그러니까 확실히 상승률이 둔화되는 모습은 나오게 됐다. 어, 이런 쪽의 얘기들이 있었고요. 내년도에 집주인들 어차피 나는 임대료를 더 올릴 거야 라고, 어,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어, 아직도 칠십 퍼센트나 됩니다. 근데 이거 역시도 칠십이 퍼센트대에서 칠십 퍼센트대로 약간 감소를 했고요. 어, 반대로 이제 집을, 어, 임대를 해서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 임차인들 같은 경우에, 어, 내년에 조금 더 싼 데로 갈 거야 라고, 싼 데를 찾아볼 거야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한 육십구 퍼센트 이상 됐습니다. 어, 기존에는 한 육십육 퍼센트 정도였거든요. 이게 약간 갭이 좀 이 줄어든 거죠. 이제 그런 정도의 흐름이 있어서 아마 향후에 조금씩은 좀 떨어질 수 있는 여건은 좀 될지, 되지 않을까. 지금 이, 어, 집주인들의 인상 계획이나 임차인들의 그 집, 그 요구하는 상황, 이런 부분들이 피씨이나 씨피아이에 반영이 됐죠, 이게. 그래서 중요하게 취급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항구를 통한 곡물 수출을, 어, 허가하는 부분, 그러니까 그 서로 협의하, 협, 협의했던 부분이, 어, 다시 한 사 개월 정도 연장이 됐습니다. 일단 한숨을 돌린 부분이죠. 어, 곡물가 상승에 대해서. 일단 뭐 그런 정도가 어제 시장에 있었던 내용들입니다. 어, 전반적으로 일단 지금 구간은 절대로 지수가, 어, 상승이 나와서는 안 되는 구간이다. 계속 지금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어제 라이브에서도 충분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어, 일단 옆으로 기어주는 흐름, 제가, 어, 조금 기대를 하고 있는 흐름은 제 바람입니다. 바람은, 어, 여기까지 내려올 가능성도 일단 열어야 되는데 만 팔백 포인트 정도까지 여-, 내려올 가능성도 열긴 열어야 되는데 만 천 포인트에서 그냥 여기서 더 오르지 말고 여기서 옆으로 좀 기다가 좀 올라가면 만 천사백 좀 뚜-, 두드려 맞고 또 내려오고 여기서 박스권, 이 흐름이 나와주기를 일단 일 차적으로 좀 기대를 합니다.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얘는 향후에, 음, 얘는 조금 더 올라가는 거에 비해서 다우가 조금 덜 오르거나 다우는 약보합을 기록하거나, 얘가 조금 밀리면 다우가 좀 더 밀리거나, 그러니까 지금의 반대 상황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상황들이 앞으로는 키 맞추기로 조금씩 나오기는 할 겁니다. 예, 어느 지점에서 바닥을 잡느냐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 차로 지금 바닥을 잡아보려는 시도는 나오고 있는 상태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어, 우리 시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 시장 보면요. 외국인들 코스피 매수 중이고요. 코스닥 매도 중이고요. 선물 매수 중인데 의미가 없습니다. 아직까지. 크게 의미 있는 수준이 아니에요. 지금 거래대금 자체가 확 쪼그라들어 있는 상태입니다. 뭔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어, 눈치를 굉장히 많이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시장 전체적인 수급도 중립 이하 정도의 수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수가 지금 반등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건 뭐, 어, 이게 제가 무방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게 수급 상황이라든지 이 전체적인 흐름과 지수의 흐름이 지금 안 맞아요. 애매합니다. 지금 애매한 상황이 아침 시작부터 지금까지 계속 지금 진행 중인 상황인데요. 어, 이게 오후장에 다시 밀릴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이 상태라면 어, 선물이 조금씩 올라오려고 하는데 아직까지 뭐 더 올라와야 되거든요. 선물 매수는. 이게 그게 아니면요. 이천사백육십 포인트 어제 이탈을 했는데 이거 오늘 회복 바로 못하면 박스권 한 단 내려옵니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제 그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그것 때문에 지금 다시 이천사백육십으로 다시 끄집어 올려가지고 자율반등이 나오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예, 이 자리를 만약에 오늘 지켜내고 마감을 하게 된다고 한다면 이 밤의 끝을 잡는 상황이 되는 거고, 그럴 경우에 이천사백육십 포인트 바닥에 대한 가능성 충분히 생깁니다. 오늘 미국 시장이, 어, 전체적으로 갭하락 출발 이후에 양봉으로 마감을 하면서, 어, 바닥을 좀 잡아보려고 하는 어떤 시도들이 좀 나온 걸로 봐서 우리도 오늘 이런 형태로 바닥을 잡는 흐름을 만들어준다라고 한다면 미국 시장이 만 천 포인트 정도, 우리 시장이 이천사백육십 포인트 정도 라인에서, 어, 일단 바닥을 조금씩 잡아보는 것에 대한 어떤 기대를 조금씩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아직까지는, 어, 바람에 가깝습니다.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오늘 움직이고 있는 섹터들 보게 되면, 어, 이제 이 희귀금속 관련 섹터들 조금 움직임이 약간 나오는데 이건 뭐 크게 종목들의 확산세는 없습니다. 그리고, 어, 정유 섹터들, 뭐 이건 지금 네옴시티 관련한 부분에서 내용이 있었고요. 그리고 출산장려 섹터들, 어, 크게 좀 올라오는데 예림당의 역할이 좀 컸던 것 같고요. 제로투세븐 오늘 지금 많이 올라옵니다. 오랜만에. 그 다음에 오늘 장전에 뉴스로도 올려드렸는데, 어, 오티티 관련 섹터들 그 세금 공제 관련한 부분, 그리고 앞으로 정책적으로 지원을 해주겠다라고 했던 부분으로 인해서, 어, 영화 관련주라든지 그다음에 영상 컨텐츠 섹터들 지금 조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다음에 게임 섹터들, 게임 섹터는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번 지스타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 사우디에서 지금 뭐 엄청나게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그 부분으로 지금 같이 연결선상에서 봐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차 전지 섹터들, 건설, 그리고 반도체 섹터들이 지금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요. 어제 하이닉스가 어, 아마 이게 어, 외국인들의 이게 프로그램 매매에서의 어떤 어, 문제가 좀 있었던 걸로, 실수가 좀 있었던 걸로 보여지는 상황에서 아침에 뭐 십 퍼센트 갭하락하고 출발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어, 그렇게 하고 나서 회복을 어느 정도는 했, 했지만 어제 하락 마감을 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한 되돌림 정도가 지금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러면서 삼성전자도 지금 조금 올라가고 있고, 오늘 지금 뭐 스페인 총리하고도 지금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기대 심리 때문에 조금 올라가고 있는 부분들이 나오고 있고요. 어, 이에 따라서 이제 반도체 섹터들, 어, 기존에 조금 많이 올라왔던 이유브이 섹터들이 지금 오늘 조금 쉬는데, 어, 다른 그 외 섹터들이 지금, 어, 키 맞추기를 조금씩 해주고 있는, 어, 그런 모습들입니다. 어, 반면 하락하고 있는 섹터들은 크게 눈에 띄는 섹터들은 없습니다. 강한 하락이 나오고 있는 섹터들은 없습니다. 현재 외국인들 매수 중인 종목들 보게 되면 SK하이닉스 정도 눈에 띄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눈에 띄는 종목이 없습니다. 어, 코스닥 시장 쪽에서는 에스엠, 에스피지, 유일로보틱스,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 비엠티, 오스템 임플란트 이런 종목들 매수가 좀 괜찮고요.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들도 오늘 뭐 괜찮은 모습들 보여주고 있는 게 있죠. 그 다음 이제 매도 상위 쪽에서는 엘엔에프, 에코프로비엠, 심텍, 위메이드, 어, jyp엔터, 카나리아바이오, 알테오젠 이런 종목들 매도가 조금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일단 현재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기는 한데요. 좀 이게 지금 수급 상황하고 안 맞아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긴 한데요. 어, 이천사백육십 포인트 정도를 지켜내면서 여기서 바닥을 조금 이렇게 잡는, 그러면서 여기서 박스권을 좀 만들어 주기를, 어, 조금 기대를 해봅니다. 이게 여기서 박스권을 만들게 되면요, 어, 지금이 매수 구간이 되는 거고요. 여기가 박스권이 된다는 얘기는 아직 더 기다려야 돼 라는 그 구간이 되는 겁니다. 일단 그 부분 때문에 어디서 바닥을 잡느냐가 매우 중요한 시점이다. 아, 요런 정도까지, 어, 말씀을 드리고 오전 말씀을 일단 정리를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